안녕하세요, 룸펜입니다. 이번 화에선 지난화에 이어서 계속해서 굿스프링스 주변을 탐험해보도록 할게요. 계속하기! 빠른 이동 굿스프링스! 이제 이 마을을 본격적으로 둘러보도록 할게요. 아직 안 가본 굿스프링스 주택! 여긴 사람이 없네요. 그리고 어째서인지 여기 물건은 그냥 가져갈 수 있네요. 뭐지? 주민들이 이거 자기 거라고 뭐라 할 텐데? 미셸 박사 이외에는? 저한테는 좋은 거니까 여기에서 음식이랑 적당히 돈 될 만한 것들을 챙길게요. 그리고 이 마을에는 우체통들이 여러 개 있는데 둘러보다 보면 아마 잡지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잡지 왜 안 나와? <laughs> 잡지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우체통 비었음. 계속 둘러보다 보면 나올 거예요. 나오면 말하도록 할게요. 일단 지금은 다른 주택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물건은 제대로 훔치기 취급이네요. 훔치면 카르마가 떨어질 겁니다. 하지만 좋은 템이니까 훔치도록 할게요. 12게이지 탄. 구급상자에서 스팀팩이랑 여러가지 의약품들을 얻었어요. 도그밋 그러지마. 더 이상 루팅할 만한 건 없네요. 다시 밖으로 나가서 우체통에 잡지가 있는지 찾아보도록 할게요. 우체통 비어있음. 저기 또 다른 우체통이 보이네요. 우체통! 비비탄 97개, 비비총 하나, 다트. 이상하게 비비탄이 들어있네요. 이 근처에 빅터의 오두막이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서 무슨 템이 있는지 볼게요. 안에는 탄약 상자가 하나 있네요. 22LR 탄이라는 걸 얻었습니다. 그리고 무기 수리 도구가 하나 있네요. 저걸 이용해서 무기를 적당히 수리할 수 있을 텐데 지금은 딱히 수리하고 싶은 무기는 없네요. 그리고 또 다른 탄약 상자가 있어서 거기에서 에너지셀을 얻었습니다.
That's it. That's it.
여기에는 사마귀가 있네요. 거대 사마귀 유충이라는 놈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굿스프링스 학교가 있네요. 메가톤도 근처에 학교가 있던데 이 굿스프링스도 근처에 학교가 있네요. <laughs> 아마 초반 마을 전통인가 봅니다.
여기엔 사마귀 알집이라는 게 있는데 터트리면 엄청 많은 사마귀들이 나와요. 하지만 그냥 밟아서 잡을 수 있으니까 편하게 잡으면 됩니다. 일단 여기 있는 적들을 다 잡고 여기를 둘러보도록 할게요. 사물함! 여기에 프로그래머 다이제스트라는 책이 있고 잠긴 단말기랑 잠긴 금고가 있네요. 아마 단말기는 금고를 열어주는 거일 텐데 이 금고가 제가 열 수 있는 금고니까 그냥 열도록 할게요. 금고 안에는 스텔스보이랑 슈퍼 스팀팩, 멘타츠, 병뚜껑, 그리고 사이버네틱 수술 기본이란 책이 있습니다. 당신에겐 별로 쓸모가 없지만 이 매우 유용하고 진귀한 책은 어느 의사든 능력만 된다면 사이버네틱 수술을 집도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렇다네요. 완료! 선택! 더 많은 의사들에게서 사이버네틱 수술을 잠금 해제하기 위한 훈련 매뉴얼을 찾으십시오. 뭔지 모르겠는 퀘스트가 완료가 됐다고 하네요. 이 퀘스트입니다. 나는 전기양을 꿈꾼다. 언제부터 시작된 건지는 모르겠는데 사이버네틱 임플란트를 심을 수 있는 의사를 찾으라고 하네요. 일단 지금은 굿스프링스에서의 퀘스트를 하도록 할게요. 여기에 머리팬들이 좀 더 있고 사물함이 있네요. 사물함 안에 딱히 루팅할 만한 템은 없네요. 그러면 다시 이 학교 밖으로 나갈게요. 여기에 또 다른 우체통이 있습니다. 근데 잡지는 없네요. 뭐지? 굿스프링스 마을 우체통에서 잡지 꽤 자주 나올 텐데 어째서인지 잘 안 나오네요. 아, 드디어 나왔습니다. 우체통에 잘 살펴보다 보면 이렇게 잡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지금 얻은 잡지는 프로그래머 다이제스트라는 잡지네요. 그리고 또 다른 굿스프링스 주택을 발견했습니다. 여기에 보통 난이도로 잠긴 금고가 있네요. 하지만 제 스킬 레벨이 부족해서 루팅은 못했습니다. 그 이외에는 구급상자가 있고, 근데 스팀팩이 없는 구급상자네요. 다른 의약품들이 있긴 한데 스팀팩 같이 비싼 템이 없으니까 그냥 무시하고 다시 나가도록 할게요. 이제 이 마을을 어느 정도 둘러봤네요. 상점 뒤쪽에 있는 건물들을 좀 둘러보고 저 주유소 쪽으로 가볼게요. 잡지 오늘의 내과의. 오늘의 내과의 잡지를 우체통에서 하나 얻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집에는 음식들이 많이 있고 젊은이의 삶이라는 잡지가 있네요. 근데 저 잡지는 지금 딱히 필요가 없으니까 무시하도록 할게요. 이 집 바닥에 그 두더지지로 만든 카펫이 하나 있네요. <laughs> 되게 특이한 집이죠? 그리고 여기 사람들이 농사를 짓고 있으니까 처리를 해가도록 할게요. 여러가지 식재료들을 얻었습니다. 이 근처 집들은 문이 막혀있네요. 이제 둘러볼 집은 대강 둘러봤네요. 그러면 저 주유소 쪽을 통해서 유니크템을 얻을 수 있는 무덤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이 주유소는 전쟁 전 주유소로 해서 지금은 그 주유 기계들이 다 없어져 있어요. 하지만 선셋 사르파필라 자판기는 멀쩡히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음료수를 몇 개 얻었어요. 이제 주유소 뒤쪽 산으로 올라가서 이 절벽 근처를, 이 산 중턱을 걷다 보면 어느 무덤이 나올 겁니다. 거기에서 유니크 단검을 얻어볼게요. 여기서 어느 정도 걸어야 되지? 아마 그럭저럭 많이 걸어야 될 거예요. 가다 보면 들깨 같은 놈들도 나올 텐데 경험치니까 보이는 족족 다 잡으면서 갈게요. 코요테라는 놈이네요. 코요테 고기랑 코요테 가죽을 얻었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갖고 있는 물건들의 무게가 299나 되네요. 그러면 동료한테 적당히 물건들을 들게 시키고 다시 이동하도록 할게요. 아마 이 근처일 텐데 여기가 아닌가? 계속 산 중턱을 걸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 근처에 좀 강력한 적이 있으니까 조심조심히 걸어야 합니다. 아, 저기 보이네요.
<laughs> 여기 까마귀가 있어서 저걸 잡고 싶었는데 못 잡았습니다. 가까이 간 다음에 조준해서 잡을게요. 까마귀의 은신치명타. 방사능 바퀴벌레를 잡았을 때처럼 1의 경험치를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찬스의 무덤이라는 게 있습니다. 유니크 무기인 찬스의 나이프가 있는 무덤이에요. 이 나이프는 데미지가 31이고 DPS가 124입니다. 시식해협보다 데미지는 떨어지는데 무게가 1이에요. 엄청 가벼운 보조무기입니다. 그래서 웬만해선 이제 이 찬스의 나이프를 보조무기로 들고 다닐 것 같네요. 그리고 원래 뉴베가스 플레이 할 때는 이렇게 찬스의 나이프를 얻었으면 빨리 굿스프링스로 돌아가야 해요. 이 근처에 카사도르라는 강력한 적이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저는 폴아웃 3를 하면서 여러가지 템들을 얻어서 이제 카사도르를 잡을 수 있게 되었으니까 이 카사도르들을 역으로 제가 잡아서 경험치를 얻도록 할게요. 이 근처에 카사도르가 저기 있네요. 저기 날개가 보입니다. 한 마리 잡았고 이제 카사도르 새끼가 하나 있네요. 이 녀석도 잡았습니다. 엄청 강력한 쉔용 assault, 아니 주안용 assault rifle이죠? 제가 지금 동료들한테 무게 줄인다고 수류탄을 넘겨줬네요. 다시 도그밋한테서 수류탄을 되돌려받고 이제 이 수류탄으로 카사도르 놈들을 잡아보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카사도르 놈들이 죽인 시체들도 있으니까 이 시체들도 루팅하도록 할게요. 카사도르가 죽은 거 맞나? 다른 이유로 죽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죽은 시체니까 루팅을 하면서 갈게요. 저기 카사도르가 보이네요. 이 죽은 사람들이 원래 살고 있던 곳일 텐데 지금은 카사도르들이 저기서 살고 있습니다. 세이브를 하고 도그밋한테서 받아온 수류탄을 쓸게요. 수류탄 4개를 던지니까 그제서야 뭐가 죽었는지 경험치가 좀 들어오네요. <laughs> 도그밋! <laughs> 도그밋 이 많은 카사도르한테서 탱 섰는데 HP가 3밖에 안 달았습니다. 뭐야, 점점 내려가네요? 아, 맞다. 이 카사도르들은 독을 갖고 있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공격을 받으면 점점 체력이 내려갑니다. 지금은 도그밋이 멀쩡한 것 같은데 체력이 조금씩 조금씩 내려가고 있는 중이니까 루팅하면서 틈틈이 체력이 어느 정도인지 보도록 할게요. 이 잡은 카사도르들한테서는 카사도르 독주머니를 루팅할 수 있습니다. 이걸로 나중에 근접 무기나 독 다트의 발을 독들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여기에는 일반 거주민들이랑 핀드라는 놈들이 있네요. 이 핀드라는 놈들은 아마 폴아웃 3에서의 레이더랑 비슷한 놈들일 겁니다. 도금이 체력 어느 정도야? 141! 아까 전에 213이었는데 지금 141로 줄었네요. 스팀팩 두 번 쓸게요. 원래 폴아웃 3에서 여러가지 탐험하면서 해독제들을 꽤 얻었는데 그걸 도그밋한테 쓸 수 있으면 좋겠는데 도그밋한테는 스팀팩밖에 못 쓰네요.
Very well.
뭐 어쨌든 이제 여기에 있는 적들을 다 잡았으니까 여기에서 무슨 템이 있는지 루팅을 하도록 할게요. 짐이 너무 많아 달릴 수가 없습니다. 셰런. 그러면 써니한테서 받은 버민트 소총을 버릴게요. <laughs> 남한테 선물 받은 걸 버리니까 약간 좀 양심이 찔리긴 한데 어쩔 수 없습니다. 이 근처 천막들에는 방어구 퀘스트라는 게 있네요. 여기에 방어구는 망나니 용병 복장이라는 별로 안 좋은 방어구가 있는데 와츠 레이저 권총이랑 그 권총의 탄약이 있습니다. <laughs> 그러면 아까 전에 얻은 다른 와츠 레이저 권총이랑 합치시키도록 할게요. 다른 천막에는 스팀팩이 5개나 들어있는 구급상자가 있네요. 엄청 좋은 구급상자입니다.
이제 둘러볼 만한 곳들은 다 둘러본 것 같네요. 그러면 굿스프링스로 돌아가도록 할게요. 굿스프링스 빠른 이동. 지금까지 얻은 템들을 어딘가에 정리를 해야 할 것 같은데 딱히 마땅히 정리할 만한 곳이 안 보이네요. 일단 퀘스트를 하기 위해 저기 보이는 굿스프링스 공동묘지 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가다 보니까 바크 정갈이라는 놈이 나오네요. 근데 이 녀석을 잡았는데 아무것도 루팅할 걸 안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찬스의 나이프를 얻었으니까 이 굿스프링스 공동묘지에선 이 찬스의 나이프를 사용해서 적들을 잡아보도록 할게요. 거대 파리. 이 별 볼일 없는 파리 놈들 정도는 그냥 칼 한번 휘두르면 잡을 수 있네요. 그리고 묘지 근처를 탐험하다 보니까 제가 묻혀 있었다는 그 무덤을 발견했습니다. 여기에 묻혀 있었다고 하죠? 이 주변에 아마 뭔가 단서가, 저한테 총을 쏜 사람에 대한 단서가 있을 거예요. 여기 선셋 사르파필라 빈병들이 몇 개 흩어져 있고 특이한 담배꽁초라는 게 있네요. 총 5개가 있습니다. 아마 절 쏜 사람이 자주 피는 담배인가 보죠? 어? 그리고 여기 울타리가 있는데 울타리가 무너진 곳 너머에 거대 방사능 전갈들이 보이네요. 저 녀석들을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요? 제가 도우미한테 맡겨놨던 무기들을 다시 꺼내보도록 할게요. 32 라이플이랑 32 구경 탄약. 저 방사능 전갈들을 32 라이플로 저격해보도록 할게요. 방사능 전갈에게 치명타. 뭐지? 제대로 막고 있는 게 맞을까요? <laughs> 한 탄창을 다 쐈는데도 저 녀석이 안 죽네요. 하지만 11발째를 쏘니까 그제서야 죽었습니다. 없지만 경험치를 얻기 위해 다 잡도록 할게요. 뭐야. 너무 가까이 올 때까지 못 잡았네요. 여기 언덕 못 올라올 줄 알았는데 이 녀석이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결국 죽었으니까 이 녀석을 잡았을 때 경험치 말고도 루팅까지 할 수 있게 돼서 오히려 이득이네요. 그리고 여기서 마지막으로 보이는 방사능 전갈을 잡도록 할게요. 저 <laughs> 녀석 어떻게 올라오고 있는 거죠 지금? 역시 권총으로는 못 잡네요. 주안용 돌격소총으로 잡을게요. 이 녀석이 어떻게 올라온 건지는 모르지만 이 녀석이 갖고 있는 템이 뭔지는 알 수 있네요. <laughs> 방사능 전갈 독주머니 2개를 갖고 있습니다. 한 놈 더 있네요? 여기서 보이는 놈이 한 놈 더 있습니다. 그러면 bullet time을 써서 빠르게 잡도록 할게요. 이번엔 여기 오기 전에 잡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저 녀석이 저희 위치를 모르고 있습니다. 제자리에서 빙빙 돌다가 이제서야 저한테 오네요. 하지만 어디에 있는지 확신하지 못하는지 걸음걸이가 되게 느립니다. 결국 저의 라이플로 치명타를 입어서 죽어버렸네요. 그리고 여기에서 부록구슬 몇 개 챙기라고 했으니까 마저 챙기고 여기 무덤들을 팔려고 했는데 삽이 필요하다네요. 도우미한테 넘겨줬으니까 다시 되돌려받으면 팔 수 있을 겁니다. 무덤! 약물 안전응제! 왜 약물이 무덤에 있는 거죠? <laughs> 저도 잘 모르겠네요. 12게이지 탄, 백년초 열매, 병뚜껑, 그리고 스노우 글로브 굿스프링스라는 템이 있네요. 이 희귀한 전쟁 전 보물은 쓸모없는 싸구려 보물로 알려져 있지만 어떤 수집가들은 비싼 값에 구하고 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11개의 스노우 글로브를 다 모으라는 도전과제가 있다는 걸 살짝 보여주기도 하네요. 그리고 아까 전에 잡은 전갈들이 있던 곳 근처에 뭔지 모를 십자가가 있네요. 저기에서 뭔가 템들을 루팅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저기 전갈들이 더 있는 게 보이네요.
이번에는 이쯤에서 끝낼게요. 다음 화에서는 저 전갈들을 더 잡고 짐 정리를 한 후에 계속해서 굿스프링스 주변을 탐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